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어제는 미국 최대 명절 Thanksgiving이라서 하루 쉬었고요. 쉬면서 <clears throat> 건물 뒤쪽에 남편하고 같이 풀도 뽑았고, 어제 제가 영상 이쪽 위에 있는 애들 거의 두 칸, 두 줄 이렇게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이 화분 따위가 엄청 크잖아요. 이게 하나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중간을 연결을 해 가지고 하나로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쪽에는 아직 풀 정리를 못 해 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 화분 정리대가 여기 담하고 맞닿아 있었어요. 맞닿아 있는 거를 이쪽 이 비닐막 설치하면서 이쪽에다가 같이 마무리를 했는데, 요게 이제 비 오면은 이 담 타고서 저쪽 집으로 물이 넘어갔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쪽 집에서 물이 넘어온다고 얘기해 가지고 이만큼 한 30cm, 60cm 요 정도 이렇게 다시 요거 작업을 했습니다. 요거 이 무거운 거를 앞으로 잡아 끄느냐고 남편이랑 저랑 둘이 아주 힘 좀 썼습니다. 이 화분이가 다 다시 정리돼서 다시 내려놓고 아주 일이 엄청 컸어요, 아주. 그래서 지금 이 밑에는 아직 텅텅 비어있죠. 이쪽에가 제가 어제도 있어 보니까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오더라고요. 뭐 차광막을 걷어내서 그렇기도 하지만 여름에는 여기가 햇빛이 많은데 겨울에는 햇빛이 별로 없어요. 잠깐 저쪽에서 잠깐 아침에 저러다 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장가로 햇빛 보라고 이렇게 다 나와서 애들이 있는 거랍니다. 비 오면은 어쩔 수 없이 들여놔야 되지만 그래도 그나마 이슬 맞고 햇빛 조금이라도 보고 그러면은 좀 색감이 좀 더 나아지니까, 저번에 차광막 안에 있던 이 에보니도 색깔이 훨씬 나아졌죠? 이쪽으로 좀 내놨더니. 지금 수영장도 모터가 고장 나가지고 물이 좀 더러워졌어요.
얘들이 다 이쪽으로 나왔어요. 얘도 그 선반 밑에 있었는데 계속 비 맞았었잖아요. 지금 요 밑에 보면 잎장이 무른 애들이 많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목대 자체는 물르진 않았는데 잎장이 좀 무른 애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놨습니다. 통풍대라고. 제가 일요일 날은 또 쉴 때 하엽 정리 좀 하고 그렇게 하려고요. 이 마디바 잎꽂이로 자라고 있잖아요. 제가 저쪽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요 안에 자세히 보면 모래같이 무슨 알같이 생긴 게 있죠. 그 안에 제가 약을 뿌려주긴 했는데 온통 다 그래요. 이렇게 지금 이 6군데가 전부 다 그렇습니다. 요게 제가 볼 때는 벌레 알이에요. 알. 응애 알 같은 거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제가 엊그저께 확인한 건데 아주 여기저기 거미 알인지 무슨 알인지 무슨 알인지 몰라도 여기저기가 엄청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아주 햇빛이 따사롭네요. 아주 일주일 넘게 비가 안 왔어요. 좀 날씨가 좀 그렇게 습하더니 조금 건조해졌어요. 아침에도 이슬이 없죠? 지금 아침 일찍 나왔는데 이슬이 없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제가 엊그저께 다 약 쳐줬는데, 아니 매번 약을 치는데도 어떻게 여기다 약을 이렇게 알을 놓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안에도 보면은 보이나요? 하얀 좁쌀같이 아주 엄청나요. 엄청나. 이 안에가 전부 다. 아휴, 이 안에서 카드가 빠지고 난리가 났네 아주. 그래가지고 보니까 여기도 비 와서 물렀는지 그것 때문에 물렀는지 한쪽이 물렀더라고요. 그래서 목대 자체가 물른 건 아니고 잎장이 조금 몇 개가 물러서 목대를 몇 개 커팅을 해냈습니다. 지금 말리는 중이에요. 근데 이쪽에는 또 다 괜찮더라고요. 요번 제가 비 엄청 오랫동안 비 맞췄잖아요. 비가림을 안 해줘가지고 이번에 물러 죽은 게 뭐가 물러 죽었냐면 슈퍼클론, 에보니 슈퍼클론이 물러 죽었어요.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멀쩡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아니, 지난번에 제가 영상 찍을 때도 슈퍼클론이 지난 2주 전에 영상 찍을 때 멀쩡했거든요. 멀쩡했는데 3일인가 4일인가 보니까 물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잎장 떼어놓긴 했는데 글쎄 잎꽂이 확률이 좀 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으로 자라다가 합식하고 군생으로 그런 애들 자라다가 자칫하면 계속 비 맞으니까 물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저께 제가 또 이거를 이 에보니, 미국 에보니 여기에 자구들이 많이 달렸었잖아요. 총 3번이니까 13개가 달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분리해서 심었습니다. 엊그저께 이렇게. 혹시 얘네들도 모구 자체가 또 무름으로 오면은 새끼들도 다 문제가 되니까 혹시 몰라가지고 분리를 했어요. 여기 레드 왁스도 몇 개 분리하고, 에보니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가 전부 다 에보니들이에요. 분리한 에보니도 있고 기존에 자라던 에보니도 있고, 얘들이 너무 늦게 아가들을 분리하니까 수형이 다 틀어져 가지고 잎장을 많이 떼냈는데도 엄청 많이 틀어졌죠. 그리고 이제 어저께 집에 또 하면서 제가 몇 개월 전에 새로 산에 이 반캐펄이라고 아이보리, 영어로는 반캐펄인데 아이보리, 한국말로는 아이보리, 이 아이보리가 아주 몸집만 아주 그냥 엄청 커져 가지고 여기를 낚싯줄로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다 심어줬습니다. 이 흙이 마른 흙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꽂아줬어요. 괜찮을 거예요. 저는 항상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해도 물러 죽는 애는 없었어요. 흙이 젖으면 절대로 안 돼요. 꾸들꾸들하게 말려서 해야지. 저는 흙을 다 말려서 쓰기 때문에 항상 다른 그런 건 물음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엊그저께 이거 해줬고, 지금 요런 애들도 자구들이 엄청 많은데 놀 데가 마땅치 않아서 그냥 두고 조금 아끼는 애들 더 물어볼까봐. 요런 애들은 워낙 잘 자라니까 아유, 핑크루비도에게 다람쥐들이 하도 위에 올라가서 그냥 상처를 내가지고 이제 물 들어가는데 상처들이 많아요. 아유, 오팔리나는 아주 푸송푸송합니다. 여기 엊그저께 레드왁스 여기에서 여기 커팅한 자리 있죠? 여기에서 커팅 해가지고 심어줬습니다. 미란다들도 작년에 자구 분리한 애들이 이렇게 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냈잖아요. 엄청나요. 이거 홍매화도 아주 초록이 홍매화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수영장가로 내놨더니 물이 들어가요. 여기 크라바쯤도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쪽에 러우철화도 물 들어가고 있어요. 확실히 햇빛 양이 모자라지니까 저번에 비 올 때 물이 쏙 빠졌더니 요즘 비 안 오니까 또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다 미란다들이에요. 자구 분리하는 애들이 또 이렇게 자구들을 달고 있는 거예요. 너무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벤바디스도 저쪽 차광막 안에서 저 뒤쪽에 있었는데 다위가 많다 보니까 겹으로 겹으로 막 넣어놓으니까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햇빛 보라고 조금 한 일주일 넘게 내놔져 있으니까 또 좀 물이 들어가네요. 이것도 한국에서 그때 다육이 샀을 때 서비스로 온 거 브래들리라고 이제 조금 물이 들어가고 잎장도 라인이 좀 생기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요런 애들은 여기서 구할 수가 없으니까 잎꽂이를 많이 했어요. 지금 잎꽂이 한 애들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얘는 프로리피카. 우리 집에 프로리페라도 있고 프로리피카도 있고 비슷한 이름들이 많네. 프로리페라 파이어필라도 있고. 이 크라바쯤은 그때 이제 제가 꽃대에 이렇게 뽑아 가지고 엄청 많이 해놨었거든요. 근데 다람쥐가 아주 다 맨날 파고 뒤집어 놓고 막 이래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나 살아가지고 두 개네, 두 개. 두 개 살아가지고 요렇게 됐습니다. 제대로 이제 크라바쯤 티가 나죠? 몇 개월 됐어요. 봄에, 이른 봄이었으니까. 그때 5월인가 6월인가 그때였지 않을까 했어요. 그때 해서 한 건데 지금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자랐습니다.
그때 홍옥 적심해서 삽목한에는 여기 보시면 거기에서 또 뿌리 적응 해가지고 그새 자구들이 다글다글 나오고 있네요. 몸에서. 와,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번식이 되고, 여기는 그새 꽃대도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적응하는 기간이 한 달도 안 걸리네 진짜. 기껏해 한 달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변화한 게 요게 제가 이런 러우철화를, 새엽 러우철화죠. 이 루엘라 러우철화를 그때 이제 한 2년 전 정도 될 거예요. 2년 정도 됐을 거예요. 이거를 두 개를 샀는데, 저는 이거 지금 너무 입장이 작아가지고 러우철화라고 샀는데 러우철화 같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니까 러우철화 제대로 같네. 요 두 개를 해가지고 하나는 여기다 심고 또 하나도 요만한 화분에 심었었는데, 한 달 전에 요렇게 이거 제가 그림 그렸을 때 제가 영상 올린 적 있죠? 그 이후로 이제 분갈이 해가지고서 한 두 달 정도 됐나 보네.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서 저쪽 차광막 안장에다 넣어놨었는데, 엊그저께 보니까 얘가 이렇게 덩치가 이렇게 엄청나게 커졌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주 초록이에요, 초록. 저쪽에 차광막 안에 있어 가지고. 근데 어우, 덩치가 화분이 풀분을 옮겨줬더니 엄청나게 커졌어요. 근데 저거 제가 어제 내놨는데 그새 새들이 입장을 쪼아놨네. 다시 옮겨놔야지. 새들이 좋아하는 다육이 입장들이 있어요. 보면은 여기 블루커스도 지난번 영상에서 완전히 초록이었잖아요. 그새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햇빛에 내놨더니. 지금 여기 길바도 제가 몇 개월 됐어요. 4개의 한 화분에서 같이 자라고 있었는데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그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냈습니다. 이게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를 자구가 났나이다. 이렇게. 근데 이제 차광막 안에 있어 가지고 완전 초록으로 변했어요. 이제 여기다 놓고 달궈 보려고요. 아직 날씨는 춥지 않아요. 21도, 20도 이래요. 지금 제 그늘 때문에 얘가 이쁘게 나오질 않네. 여기 몰개인도 지금 한 덩치 합니다. 제가 심어줄 때 따로 분리해서 심어줄 때보다 엄청 많이 커졌어요. 커지고 잎장이 더 뾰족뾰족해졌네요. 이제 조금 붉게 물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날이 추워져야 잎장이 물이 드는데 춥질 않아요. 춥질 않아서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뻐지는 한계가 있어요. 얘는 슈가드도 많이 자랐죠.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아가가 생겼습니다. 그새. 에보니. 얘도 하이브리드예요. 에보니. 얘가 이제 잎장 라인이 까맣게 변하는 애예요. 근데 지금 아직 아가라서, 요 잎장 밑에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요게 밑에가 살짝 멀쩡했었는데 또 이상했나? 그쵸, 밑에가 잎장이 하나가 제일 밑에 잎장이 아닌가? 햇빛에 비쳐서 그런가? 약간 물 먹은 듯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비 맞았던 애들이라. 이렇게 얘도 에보니. 콜로라타, 한국에서 온 콜로라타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얘도 동양권에서 온 애, 오렌지 주스. 이렇게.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다 적응은 잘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남편이 홈디포 가자고 그래서 홈디포 들렸다가 가게 나갔다 오려고 지금 시동 걸었어요. 이렇게 해서 또 다음 영상은 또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